밥값을 계산하지 않고 매일 얻어만 먹는 사람 특징. 얻어먹고도 잘 먹었다는 의례적인 말조차 없다. 상대방이 돈이 많으니 당연히 사야 한다고 여긴다. 남의 배려를 당연시하며 이익만 챙긴다. 자기 돈은 절대 안 쓴다. 얻어먹기에 익숙한 사람은 베풀 줄 모른다. 남에겐 절대 돈 한 푼 쓰지 않는다. 오직 자신에게만 돈을 쓴다. 밥값을 내지 않는 사람들은 서둘러 손절하는 것이 산책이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저기 이간질을 한다. 계속 얻어먹어야 하기 때문에 누가 자신을 흉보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다. 밥값은 함께한 시간에 대한 최소한의 예의다. 고마워할 줄 모르는 짐승과는 밥상도 같이 하지 마라. 형편이 좋아도 계속 사는 건 부당하다. 최소한 한두 번 얻어먹었으면 한 번은 사야 한다. 이런 사람들은 내가 어려울 땐 아는 척도 안 하고 도움이 필요한 순간 손 내밀지 않는다. 베풀물 모르는 사람은 남도 돕지 않는다. 돈은 사람의 인성과 동일하다. 밥값을 안 내는 사람은 돈을 아껴 절대 부자가 되지 못한다. 인색한 마음이 고립을 자초해 망하게 된다. 방금 내용들은 책 쇼펜하우어 인생수업 일 편과 이 편의 내용입니다. 인생의 모든 해답이 담겨 있습니다.